전국의 모든 장애인들이 자신의 기량을 뽐내는 제삼십육 회 전국 장애인 기능경기대회가 열렸습니다. 제삼십육 회 전국 장애인 기능경기대회가 지난달 이십사일 전라북도 전주시 그랜드 힐스턴 호텔에서 개회식을 갖고 이십칠일까지 화산체육관 등 네 곳에서 동시 진행됐습니다. 총 마흔두 개 직종의 전국 열일곱 개 시도 대표 선수 사백십구 명이 참가해 오랜 기간 갈고 닦은 기량을 겨뤘습니다. 이번 대회 결과 광주광역시 대표로 참가한 조규홍 씨가 전자기기 직종에서 금메달을 차지하는 등 금메달 마흔두 명, 은메달 마흔두 명, 동메달 서른일곱 명의 수상자가 나왔습니다. 수상자에게는 입상한 날부터 이 년간 국제장애인 기능올림픽대회 국가대표 선발전에 참가할 수 있는 자격이 부여되는 등 특전이 주어지게 됩니다.